형님, 머리숱이 왜 이리 줄었어요?
그 말 듣고 그냥 웃어 넘겼지만 이상하게 하루 종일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더군요. 집에 와서 거울 앞에 서보니 정수리 쪽이 생각보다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 예전엔 머리숱 많다는 소리도 듣곤 했는데 언제부턴가 앞머리며 가르마며 자꾸만 가리게 됩니다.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고 넘겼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두피는 우리 몸 중에서도 가장 늦게 신호를 보내는 조직이지만 한번 무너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더뎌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정성껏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도윤입니다. 저는 37년 동안 피부와 두피, 모발 건강을 진료해왔고 지금은 여러분처럼 중년 이후 머리숱 걱정이 많아진 분들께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생활 속 두피 관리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 없이, 화학제품 없이 오직 천연 오일로 머리카락을 회복시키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비싼 샴푸나 병원 시술이 부담되셨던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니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그 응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건강한 두피와 자신감을 되찾아 드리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저희 아버지도 머리숱이 없으셨는데 이거 그냥 유전 아닌가요? 그 질문 참 많이 듣습니다. 맞습니다. 유전도 분명히 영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중년 이후 머리카락이 빠지는 데는 유전보다 더 중요한 원인들이 숨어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호르몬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 중 하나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라는 성분이 늘어나는데 이게 문제예요. DHT는 모낭을 위축시키고 머리카락이 굵게 자라는 걸 방해합니다. 특히 정수리나 앞머리 부분의 모근이 이 호르몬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M자 이마나 정수리 탈모가 흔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혈액순환 저하입니다. 머리도 결국 피가 통해야 영양분을 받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두피 쪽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피가 잘 돌지 않아요. 특히 목이 굳어 있거나 어깨가 뭉쳐 있으면 두피까지 피가 제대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피부는 살고 있어도 모근은 굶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이건 머리카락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자극되면서 두피 혈관이 수축하고 탈모 유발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게다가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모발 재생에 필요한 성장 호르몬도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회복할 틈이 없어요. 네 번째는 영양 부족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서 밥맛도 줄고 소화력도 떨어지죠. 그러다 보면 단백질, 아연, 비오틴 같은 모발 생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면 머리카락은 점점 힘을 잃고 얇아지고 빠지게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두피 노화와 피지 증가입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50대 이후로 피지가 늘고 각질이 쌓이면서 모공을 막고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두피는 점점 얇아지고 모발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이 겹치고 쌓이면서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니 내 머리 왜 이러지? 하고 놀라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원인들을 하나씩 이해하고 생활 속에서 관리해주면 지금보다 훨씬 나은 상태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화학제품 없이 머리를 살리는 방법, 바로 천연 오일의 역할과 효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탈모 샴푸는 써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이 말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듣습니다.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도 있고 약국에서 파는 샴푸며 토닉도 참 많지만 막상 써보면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효과가 없어서가 아니라 피부와 맞지 않거나 두피가 이미 지쳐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두피 자체가 예민해지고 화학 성분의 반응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병원에서 처방되는 약이나 탈모 전문 샴푸만이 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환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샴푸만 바꿔도 머리가 덜 빠지던데요. 근데 화학 성분 적은 거 썼더니 더 좋아졌어요. 그 말을 계기로 저도 관심을 갖고 천연 오일을 본격적으로 연구하고 직접 사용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걸 발견했죠. 두피가 편안해졌습니다. 기름진 게 아니라 딱 보습되는 느낌. 그리고 어느 순간 머리 빠짐이 덜해졌다는 걸 느꼈어요. 천연 오일의 가장 큰 장점은 두피를 자극하지 않고 진정시켜 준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샴푸나 토닉엔 합성 계면활성제, 알코올, 향료 등 두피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성분이 적지 않거든요. 반면 천연 오일은 그 자체로 피부에 친화적인 성분이라 민감한 두피에도 부드럽게 흡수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마사지 효과까지 더해지니까 단순히 바르는 걸 넘어서 두피 환경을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 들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모근이 약해질수록 이런 자연스러운 방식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에요. 화학 제품은 빠르게 효과를 줄 수 있지만 두피가 예민해지면 부작용도 그만큼 큽니다. 그에 비해 천연 오일은 오래 써도 문제없이 천천히 회복을 돕는 방식입니다. 제가 병원에 있을 때보다 은퇴하고 이런 생활 속 자연요법을 직접 써보면서 더 많은 분들에게 권하게 된 이유도 그겁니다. 간단하고 순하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 이제 어떤 오일을 쓰면 좋은지, 어떻게 쓰면 효과가 더 잘 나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오일이 좋다고는 해도 대체 뭘 써야 하냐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종류도 많고 이름도 낯설어서 잘못 사면 헛돈 쓰는 거 아니냐는 걱정도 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두피에 정말 효과적이고 직접 써보거나 환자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변화가 있었던 대표적인 천연 오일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즈마리 오일입니다. 이건 제가 제일 먼저 써보고 놀랐던 오일이에요. 로즈마리는 예로부터 기억의 허브로 불렸고 실제로 두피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머리카락은 뿌리에 있는 모낭이 자라면서 나오죠. 이 모낭에 피가 제대로 돌지 않으면 모발은 얇아지고 결국 빠지게 됩니다. 로즈마리 오일은 두피의 혈류를 부드럽게 자극해서 모낭에 산소와 영양이 더 잘 도달하도록 돕는 작용을 합니다. 한 60대 어르신께 이걸 권해드렸더니 바르고 나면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하시더군요. 그만큼 자극은 없고 자연스럽게 두피가 숨을 쉰다는 뜻이겠죠. 두 번째는 호호바 오일입니다. 이건 두피가 지성인 분들, 즉 피지가 많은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호호바 오일은 사람 피지와 구조가 가장 비슷한 오일입니다. 그래서 피부에 올렸을 때 부담이 없고 과도한 피지를 조절해주는 작용을 해요. 보통 머리 빠지는 분들 중에 두피에 기름기가 많고 냄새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피지가 막혀서 생긴 겁니다. 호호바 오일은 모공을 막지 않으면서 피지층을 부드럽게 정리해 주기 때문에 트러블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이 오일을 처음 쓰신 분들께 딱 하루 자기 전에 귀 밑에 발라보시라고 합니다. 대부분 다음 날 기름기가 줄었다는 느낌을 받으세요. 그리고 가려움이나 각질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캐스터 오일, 우리말로 피마자유입니다.
이건 조금 무겁고 끈적한 오일인데 효과만큼은 확실합니다. 피마자유에는 리시놀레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모낭을 자극하고 모발의 성장 주기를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숱이 점점 줄어드는 분들께 피마자유는 모근을 다시 자극하는 기름이 됩니다. 바르자마자 뭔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자라는 머리카락의 굵기가 달라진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단, 피마자유는 진하니까 다른 오일과 희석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호호바 오일 한 스푼에 피마자유 반 스푼을 섞으면 발림성도 좋아지고 두피 자극도 줄어듭니다. 이 세 가지 오일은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두피 타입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두피가 차갑고 혈색이 없다 로즈마리 오일, 기름지고 냄새가 신경 쓰인다 호호바 오일, 머리카락이 가늘고 숱이 줄었다 캐스터 오일. 이걸 아예 섞어서 블렌딩 오일로 만들어 써도 괜찮습니다. 단, 처음엔 한 가지만 먼저 써보시고 피부 반응을 꼭 확인하셔야 해요. 이제 오일을 알았으니 언제 어떻게 바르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방법이 틀리면 효과가 반감되거든요. 좋은 오일을 골랐으면 그 다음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바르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방법이 틀리면 효과는 반으로 줄어들고 오히려 두피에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시간은 밤 자기 직전입니다. 왜냐고요? 머리카락은 우리가 자는 동안 성장합니다. 우리 몸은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과 재생물질을 분비하는데 이때 두피가 편안하고 정돈되어 있으면 모낭도 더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오일을 바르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30분 전, 세안하고 모든 활동을 마친 후입니다. 방법도 간단합니다. 다음 순서대로 따라 해보세요. 손바닥에 오일을 35방울 떨어뜨립니다. 로즈마리처럼 가벼운 오일은 조금 더 써도 되고 피마자유처럼 진한 오일은 소량이면 충분합니다. 양손을 비벼서 오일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손끝이 따뜻해질 때까지 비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차가운 오일보다 체온에 데워진 오일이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손끝으로 두피를 지압하듯이 눌러줍니다. 문지르거나 세게 긁지 마세요. 정수리, 앞머리, M자 부위, 옆머리, 뒷머리까지 손끝을 세워 톡톡 누르듯이 가볍게 눌러주세요. 두피 전체를 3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피가 도는 느낌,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절대 힘주지 마시고 피부를 흔드는 게 아니라 살살 눌러주는 느낌으로 하세요. 오일을 바른 후 그대로 주무시면 됩니다. 머리에 뭔가 바르고 자는 게 거슬린다면 수건을 깔거나 면 마스크 캡을 써도 좋습니다. 굳이 헹궈낼 필요는 없고 다음날 아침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감아주세요. 샴푸는 너무 자극적인 제품보다는 순한 천연 샴푸나 약산성 샴푸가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절대 많이 바르지 마세요. 오일이라고 듬뿍 바르면 모공을 막거나 베개에 닿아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소량을 꾸준히. 이게 천연 오일 사용의 핵심입니다. 또 한 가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해야 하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주 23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히려 매일 바르면 두피에 기름기가 쌓이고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저는 보통 월, 수, 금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습관이 되면 어렵지 않고 머리도 그 리듬에 맞춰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오일을 바르고 난 후 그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살살 마사지하면서 하루를 정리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쓰다듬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머리카락뿐 아니라 마음도 차분히 가라앉고 수면의 질도 더 좋아졌다는 분들 많습니다. 이제 오일도 골랐고 방법도 알았고 실천 루틴도 잡혔다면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진짜 효과 본 사람이 있습니까? 진료실에선 늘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말은 좋은데 진짜 그렇게 해서 달라진 사람이 있긴 해요? 예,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거창한 치료를 한 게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를 꾸준히 실천했을 뿐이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60대 중반 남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평소에 과묵하고 좀 무뚝뚝하신 분이었는데 머리숱이 줄어든다는 걸 굉장히 민감하게 느끼고 계셨어요. 정수리가 점점 비어가고 샤워할 때마다 빠지는 머리카락이 눈에 밟혀서 한숨이 깊어지던 분이셨죠. 처음엔 약을 쓰는 것도 고려하셨지만 고혈압 약도 드시고 계셨고 피부가 예민해서 부작용 생기면 어쩌나 하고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한 게 천연 오일을 이용한 자기 전 두피 마사지 루틴이었습니다. 딱 한 가지만 하시라고 했어요. 주 3회 자기 전에 로즈마리 오일을 정수리에 살짝 바르고 손끝으로 3분간 두피를 지그시 눌러주는 것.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기름을 바른다고 머리가 날까요? 하시던 분이었는데 한 달쯤 지나고 다시 내원하셨을 때 표정이 좀 다르셨어요. 이상하게 머리가 덜 빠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 말 제가 먼저 꺼내기 전에 본인이 얘기하셨어요.
그분은 두 달쯤 실천하신 후 정수리 쪽 머리카락이 예전보다 굵어졌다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샴푸할 때 머리카락이 빠지는 양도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고요. 가장 반가웠던 건 이제 거울 볼 때마다 한숨이 안 나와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어도 그분 스스로가 느낀 자신감의 회복, 그게 저는 가장 소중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70대 초반 어르신인데 두피가 늘 가렵고 각질이 심해서 탈모가 더 빨리 진행되는 경우였습니다. 이분께는 호호바 오일을 권했습니다. 기름진 느낌 없이 흡수가 빠르고 피지 조절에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가렵고 민감한 두피에 잘 맞거든요. 이분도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단 한번 해보지 뭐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어요. 그 결과는요? 일주일 만에 가려움이 눈에 띄게 줄었고 한 달쯤 지나자 머리 감을 때 두피에 손이 덜 갈 정도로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3달 후 이발소에서 머리숱이 조금 더 찼네요 라는 말을 들으셨다네요. 그 한마디가 그렇게 기분 좋았다고 오일을 바르던 손끝이 더 정성스러워졌다고 하셨어요. 이처럼 천연 오일은 당장은 티가 안 날 수 있어도 분명히 두피와 머리카락이 기억하고 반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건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변화가 아니라 내가 나를 돌보는 시간에서 오는 변화라는 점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습니다. 좋다는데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 잘못 바르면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선생님, 오일 바른 다음 날 머리 감으니까 더 빠지는 것 같던데요? 천연 오일을 사용하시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오일은 자연 성분이고 피부에 순하긴 하지만 사용 방법이 잘못되면 두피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처음 쓰시는 분들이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많이 바르면 더 좋겠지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오일은 소량으로도 충분히 흡수됩니다. 특히 피마자유처럼 점성이 높은 오일은 과하게 바르면 모공을 막을 수 있어요. 오일은 딱 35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손바닥에 떨어뜨려 체온으로 살짝 데운 후 손끝으로 가볍게 눌러 바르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에요. 두 번째, 지성 두피일 경우에는 오일 종류를 신중히 고르셔야 합니다.
피지가 많은 두피에 무거운 오일을 바르면 모공이 막히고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땐 호호바 오일처럼 피지를 조절해주는 오일을 써야 하고 피마자유나 코코넛 오일은 희석해서 써야 안전합니다. 세 번째, 오일을 바르고 바로 외출하지 마세요. 오일이 남아있는 두피에 먼지나 오염 물질이 달라붙으면 오히려 두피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시간은 자기 전이고 바른 후에는 외출보다는 편안한 상태로 휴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헹구지 않고 자기엔 불편하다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면 수건을 베개 위에 깔거나 얇은 두건을 사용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오일이 베개에 닿는 걸 꺼려 하시기도 하는데 이런 방법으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민감성 피부나 알레르기 이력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하세요. 아무리 천연 오일이라도 개인 체질에 따라 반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일을 손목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 발라보시고 24시간 이상 관찰 후 이상이 없을 때 얼굴이나 두피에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 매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효과 보려면 매일 발라야죠? 하고 물으시는데 주 23회면 충분합니다. 오히려 매일 바르면 두피가 기름에 과도하게 노출돼 자연적인 피지 조절 기능이 무뎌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샴푸 선택도 중요합니다. 오일을 쓴 다음 날 세정력이 너무 강한 샴푸를 쓰면 두피가 다시 건조해지고 오일을 바른 효과가 반감됩니다. 그래서 약산성, 무향, 천연성분 베이스 샴푸를 권장드립니다. 꼭 비싼 제품일 필요는 없고 성분표에 SLS, 향료, 알코올이 없는 것 위주로 고르시면 됩니다. 이런 작은 실수들만 피하셔도 천연 오일은 두피와 머리카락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오일도 잘 골랐고 방법도 알았고 주의사항도 챙겼다면 마지막으로 남은 건 하나입니다. 꾸준함. 그리고 내 몸에 귀 기울이는 마음. 머리카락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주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고, 어떻게 잠들었고, 무엇을 먹고 어떻게 씻었는지까지도 머리카락은 고스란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그 머리카락을 관리한다는 건 단순히 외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몸에 그리고 나 자신에게 정성을 들이는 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오일 마사지 사실 별것 아닐 수 있습니다. 몇 방울 떨어뜨리고 손끝으로 살살 누르는 동작. 하지만 그 단순한 행동 하나가 몸에 쌓여있던 긴장을 풀어주고 두피에 숨통을 틔워주고 무엇보다도 나를 내가 돌보고 있다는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젊을 땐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서 덥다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참 귀하게 느껴지네요. 맞는 말입니다. 잃고 나면 소중함을 알게 되지만 지금이라도 아끼면 다시 되살릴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머리카락입니다. 그리고 오일 하나 바르는 그 습관이 시간이 지나면 두피를 바꾸고 얼굴을 바꾸고 결국은 자신감까지 바꾸는 힘이 됩니다. 저는 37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탈모 치료제도 보고 레이저도 보고 시술도 해봤지만 결국 꾸준함 앞에 이길 약은 없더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지금 당장 큰 변화가 없다고 해서 효과 없다고 단정짓지 마세요. 머리카락은 조용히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반응합니다. 손끝으로 두피를 누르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그 위에 잠이 스며들면 그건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내 삶의 태도이자 나 자신을 대하는 존중의 표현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그런 변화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머리카락 걱정 많은 친구분이나 가족분들께 영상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 응원이 더 많은 분들의 자신감을 지켜드리는 든든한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연 오일과 함께 쓰면 효과가 더 좋아지는 두피 지압법과 음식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당신의 머리카락이 당신의 손끝을 기억하게 될 그날까지 늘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